이거 아니야? 어. 열어줘요.
아, 오.
너가 못 연? 아! <laughs> 오빠 짐은? 어? 우리 경붕이 운전해요.
응애요.
<laughs> 가보자고.
범퍼카 가자고.
가보자고. <laughs> 예. 네.
응애. <laughs>
아, 이거 이마트에 안 간 사람 있나?
너네가 여기도 와봤어? 와, 너네 진짜 잘 돌았다. 오빠 마이쭈밖에 없어.
누가 못생겼다.
인정.
우리 집 보러 가는 거지?
<laughs> 우리 집.
아니, 아니, 한 우리 집. 제발. 김치 위로 올려 있다, 맨 위로.
진짜 조심해야겠어 오늘. 저 새끼 뭐야 저거? 세운 거야 저기다?
진짜 시골이다.
맞아, 이런 이런 거 같이
근데 공기, 공기 짱 좋을 듯. 그래서 재혁이가 레이 뒤집어진다고 조심해서 오라 그랬어.
뒤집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차 빠질 것 같은데 여기 뻘이어가지고. 야, 근데 우리는 빠지면 근데 들어서 꺼내긴 할 듯.
응애. <laughs>
<laughs> 오진, 오진이랑 재혁이랑 <laughs>
레이잖아. 응애 밀어줘.
예 들어서 빼자 이런.
손에 더 물.
오봉아!
어이.
와, 잠깐! <laughs> 아니, 야, 비 오는데 어떻게 가?
아, 그냥 들어간 거지.
안 돼!
우린 우린 준비 다 아니 이 정도 괜찮아.
야, 또 내려가 임마.
아니, 그리고 계곡 여기서 얼마나 가는데?
차 타고 가야 돼.
아니, 여기 길이 너무 비포장도로라서.
어 맞아. 근데 가야 돼. 사장님한테 가겠다고 했어.
안녕하세요.
야, 뭐 시골 시골 삼촌들 만난 것 같아.
같이 꺼내보자 하자. 야.
나 옷이 없어.
여기 수건에 물을 묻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익사합니다.
에? 아 셀프 익사요?
어, 물 밖에서 익사할 수 있어요.
셀프 익사?
오늘 간이 익사합니다.
어쨌든 죽음의 익사.
예.
어, 뭐 익사해서 익사 가라.
<laughs> 예.
바로 봉숭아물, 김치물.
김치물 들었어요.
야, 나도 들었을걸? 나도 들었어, 약간.
저 김치를 여기
이건 안 그러면 안 되겠다. 어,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럼 이거는 위에 올려놓고 오자 우리.
올려놓고 올까? 그냥 올려, 아니 올려놓고 가자.
교체. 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최고. 아래로 내려가려고요.
야, 진짜 춥겠다.
야, 야, 니 담가봐. 여기 들어와 있으면 안 차갑대. 미쳤냐고 동상 걸린 거 아니가 이미. 야, 진짜 차가운데? 아, 얘 누구야? 이재혁이야? 얘 누구야?
경분, 경분.
야, 무서워. 재혁아 너무 무서워. 야, 재혁아. 아니, 나 쭈그려 앉아있는 게 진짜 웃겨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.
이선이야,
와, 한개 대박이다. 와, 진짜 무슨. 어, 김희연 도전적이야. 난 진짜 추워. <laughs> 야, 적응해야 돼, 적응.
와.
아, 야미. 야, 젓가락 하나씩 가.
야미, 야미. 야. <laughs> 아, 소리가 싫어요. <laughs> 무서워.
이렇게 입고 가고.
너무 좋은데 구멍 떨어가지고.
이거 쓰봉 다 덮어 이거. 나머지는 가위바위보로 하던가.
너, 너 찍고 있어. 아, 이렇게 눈빛이 아련해. 그렇게 잘 나왔으면서 왜 내 거에 그렇게 어색하냐?
유튜브 확인해주세요.
미안해. 내 거에서 왜 난리야?
것도 아니고 지금 퇴근? 어, 나이스.
누가는 죽어.
못 가시나?
네?
우리 뒤에도 차가 있어서.
음, 어느
우리는 우리
오늘 저 차는 너무 크다.
카니발은 진짜 어떻어? 아까 우리 레이는 됐는데.
레이는 귀엽잖아요.
어, 레이는 여기 옆으로 굴렸다가 다시 온다.
<laughs> 다시 들고.
다시 세워.
잠깐 누웠다가
아니면 잠깐 너네 내려봐. 그래서 들고 옮기는 거지.
하나 둘 셋 하면 옆으로 밀어.
어.
여기 딱 눕혔다가 아이고 가세요 하고 하나 둘 셋 얍.
얍.
아, 여기
야, 여기 쓰면 돼.
아, 야, 뒤에도 차 있다 아니야?
뒤에도 차가 있어 우리.
우리 우린 가야 되는데 계속.
우리 먼저 가야지 뭐.
어, 앞으로 가시고 가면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오, 됐다.
됐다. <laughs> 박찬영 운전 잘하네.
야, 멋지다.
멋지네. 결혼하자.
<laughs>
축하한다.
내 거야.
축하해.
축하해.
아니, 물고기. 어, 맞네. 물고기야. 기름 맞네.
그게 뭐야? 화장실 앞에서?
어.
나, 그러니까 나랑 재혁이랑 같이 밥 먹고 걸어가는데 막 인사를 어,
멋있다. 멋있다. <laughs> 아, 또 웃는 게 존나 귀여워. 아, 귀여워.
모든 것 뒤에 너와 함께가 생략돼 있지. 요즘 인기 많은 교
너도 멋있어.
인정. 그치.
어.
이런 얘기를 하면 꼭 머리가 아파.
우리는 모르잖아. 근데 너도 모르잖아.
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써서 퀵을 바꿔야
귀여워. 귀여워.
저거 운전 못해.
그럼 발바닥.